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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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에 가야 된다. 어, 지났다. 어, 우리 집 우리 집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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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녔습니다. 나리 안녕. 어, 얼른 내 방에 가서. <laughs> 아, 설렌다. 어, 가방 냅두고 가야지. 얘들아, 나 왔어. 잘 있었어? 으차. <laughs> 네 마리 다 잘 있네. 으. 난 유치원생 플레르다. 그리고 얘네들은 내가 키우는 개미들. <laughs> 귀여워. 저기 사과 들고 있는 애 보이지? 쟤가 한 시. 그리고 빵 들고 있는 여자애가 두 시. 그리고 이 남자애는 세 시. 저 여자애는 네 시야. <laughs> 어, 네 시가 잘 안 보여. 네 시야. 우차, 여기 가서 봐야 되겠다. 어, 잘 있었네. <laughs> 너희들 모두 매일매일 건강하게 자라줘서 정말 고마워. 내가 앞으로도 예쁘게 키워줄게. <laughs> 귀여워. 아, 맞아. 이 친구들 밥 줘야 되는데. 얘들아, 잠깐만 기다려봐. 내가 맛있는 거 갖다 줄게. 어, 우리 개미들 배고프겠다. 더 배고프기 전에 얼른 밥 줘야지. 어, 엄마! 너 또 개미들한테 뭐 다 갖다 줄라 그러지. 아무거나 주면 개미도 금방 죽어. 아니야, 나는 개미가 뭘 좋아하는지 다 알고 있거든. <laughs> 엄마, 그럼 나 개미들 먹이 주러 갔다 올게. 어, 뭐 주지? 엄마 집에 뭐, 우와, 먹을 거 많네. 이거 다 개미들 좋아하는 건데. <laughs> 엄마, 이거 개미들 갖다 줘도 되지? 어차, 여기 물 퍼가지고. 아휴, 내 딸이지만 또 몇 마리를 죽이려고 그러는지. 아휴, 개미들이 뭔 죄야. 멍, 멍. 난 찬밥 신세다. 멍. <laughs> 개미들 배고플 텐데 내가 밥 줘야 되겠다. 얘들아, 목마르지? 내가 물이랑 밥이랑 갖고 왔어. 너네들 다 줄게. 후차, 우차. 얘들아, 물 많이 먹어. 어, 어, 너무 많이 줬나? 물이랑, 어, 왜 물이 제대로 안 들어가지? 그러면 빵도 먹어, 얘들아. 자, 빵. 빵이랑 많이 먹어. 사과도 먹고. 오, 어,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, 빠져버렸어. <laughs> 그럼 개미들이랑 살고 좋지 뭐, 그치? 얘들아, 나랑 같이 살자. <laughs> 어, 어디 갔지? 네가 한 시였고, 어, 여기 두 시 있다. 두 시, 너가 세 시, 너가 네 시. 나는 그럼 오 시? <laughs> 나는 오시라고 불러줘, 얘들아. 우린 이제 한 가족이니까 같이 살자. <laughs> 심심한데 우리 격투기 할래? 뽀숑 뽀숑 격투기 뽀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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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숑. <laughs> 아, 근데 학교에서 공부를 너무 열심히 했더니 피곤하네. 좀만 자야지.
아, 눈부셔. 으차. 어? 잠깐만. 잉? 뭐야, 나 왜, 나 왜 개미야? 뭐지? 어, 어, 느낌이 이상해. 어, 어, 어떻게 된 거지? 얘, 얘들아, 너, 너네, 내가 왜 개, 개미가 된 거지? 어, 어, 그럼 나 여기 갇힌 건가? 여기 나가야 되는데. 엄마! 엄마! 멍멍아! 하, 내 목소리가 들릴 리가 없겠지. 난 개미니까. 으차, 으차. 나 이대로 평생 개미로 살아야 되는 건 아니겠지? 서, 설마, 얘, 얘들아, 어, 한시야, 너 혹시 말할 수 있니? 말할 수 있으면 말 좀 해봐.
잘 됐다. 너 평소에 우리 맨날 괴롭히더니 결국 너도 개미가 됐구나. 하하하하.
헐, 지, 진짜 마, 말할 수 있잖아. 어, 여기서 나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? 나가긴 뭘 나가. 너도 여기서 한번 살아봐. 개미의 삶이 어떤지 너도 몸소 느껴보라고. 아, 싫어. 내가 듣기로는 일반 개미는 일 년 정도밖에 못 산다고 들었는데 수명이 일 년밖에 안 되면 난 금방 죽잖아. 난 오래 살고 싶단 말이야. 우리 같이 힘을 합쳐서 나가자. 응? 얘들아, 어때?
그럼 어디 한번 네가 시도해보던지.
이, 난 반드시 나가고 말 거야. 으차, 으차, 으차. 어, 어, 된다, 된다, 된다. 얘들아, 이거 봐. 난 할 수 있다고. 어, 어, 물, 물이. 어, 어, 개미는 물에 빠지면 안 되는데. 어, 큰일 날 뻔했네. 아, 생각해보니까 내가 개미들한테 이렇게 많은 물을 줬었구나. 딱 먹을 만큼만 줬어야 됐는데 이 정도면은 개미들 힘들고도 남았겠어. 얘들아, 미안해. 사과할게. 근데 나 이 물 타고 내려가야 될 것 같아. 으, 여기 이렇게 갇혀있을 수만은 없잖아? 어떻게든 나는 밖으로 나갈 거야. 으, 어, 으차, 어. 다행이다. 집 밖으로 나왔어. 이제 집으로만 가면 돼. 엄마랑 나리한테만. 으차, 으차. 엄마, 엄마 저예요, 저. 저 레르, 저 레르 엄마. 아이고, 웬 개미가 들어왔네. 가만 보자. 살충제가 어딨더라. 하여튼 플레르 얘가 자꾸 개미를 키우니까 이렇게 개미들이 바글바글 거리는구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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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, 아니, 아니. 나야, 나, 레르. 나라고, 엄마. 어, 가까이 온다. 빨리 살충제, 살충제. 헉, 자, 잠깐만, 살충제 하면 나 죽는 거 아니야? 어, 도망가야 되겠다. 망! 그러니까 좀 잘하지 그랬냐, 망. 어, 어, 나리, 넌 내가 레르인 거 알구나. 나리야, 나 좀 도와줘. 망, 너 그동안 개미한테만 관심 줬잖아. 나한텐 관심 안 줬잖아, 멍. 나도 너한테 관심 끌 거다, 멍. 허, 헐. 아, 도, 도망가야 되겠다. 일단 엄마가 살충제 뿌리기 전에. 흐흐. 개미의 삶이란. 그럼 나 이제 어떻게 살아가? 우리 집도 없는데 말이야. 하, 정말. 어? 여기는 뭐지? 굴다리? 어? 우와. 어, 여기가 그 책에서 봤던 개미네 굴인가? 우와, 개미굴이 이렇게 생겼었구나. 난 평소에는 그냥 일자로만 된 줄 알았는데 신기하다. 음, 우와, 여기도 집이고 여기 한 군데 가서 살아야 되나? 우와, 여기도 있고. 어, 깜짝이야. 어, 어. 이, 이 친구는 뭘 하고 있는 거니? 치, 친구야, 너 괜찮은 거니? 음, 먹이를 찾는 건가? 이, 이 상자는, 우와, 먹을 게 많잖아. 우와, 여기 짱이다. <laughs> 이거 개미로 사는 것도 나쁘지 않겠는데? 어, 친구들도 있다. 얘들아, 안녕? <laughs> 그럼 여기도 가볼까? 어, 너네는 뭔가 연애하는 것 같은데? <laughs> 수상해, 너네들. 어, 어. 여기는, 오, 여기도 먹을 게 있네. 우와, 이거 꽤 괜찮다. <laughs> 여기 있으면 개미들이랑 실컷 놀면서 살 수 있겠어. 엄마한테 잔소리도 안 듣고 말이야. <laughs> 오히려 괜찮은 것 같은데? 어, 여기는 뭐죠? 어, 넌 누구냐? 헐, 우리 엄마랑 목소리가 완전 똑같아. 저기, 우리 엄마세요? 그게 뭔 소리냐? 아직 난 알도 안 났는데. 넌 누구냐? 아, 저는 플레르라고 하고요. 어쩌다 보니 개미가 되었네요. 하하하하하. 흠, 이 개미 왕국에서는 지켜야 할 규칙들이 있다. 일단 매일매일 일을 해야 한다. 먹을 거는 가져왔느냐? 아, 꼭 그렇게 일을 해야 되는 건가? 먹을 거 별로 없는데. 그럼 당장 나가거라. 먹을 게 없으면 여기에 올 자격이 없다. 나가거라. 아, 아, 아닙니다. 저기 아까 전에 있던 그거 빵 두 개랑 사과 있습니다. 이거라도. 오늘은 첫날이니까 봐주겠다. 다음부터는 먹을 것들을 잔뜩 보관할 수 있도록. 겨울이 오기 전에 식량을 보관해야 하니까.
아, 아, 네, 알겠습니다. 아이고, 무거워. 근데 사과 하나만 줘도 이렇게 무거운데 먹을 거 어떻게 갖고 오지? 어, 참, 빵도 이렇게 무거운걸? 어, 이, 이 상자 뭐지? 아, 여왕개미님께서 드시는 것들은 이런 것들이군요. 하하하, 알겠습니다. 일단, 어, 참, 일을 하러 가봐야 되는 건가? 아, 정말 일이라니 집에서도 거의 안 하던 건 일인데. 엄마한테 잔소리 안 들어서 좋다 생각했는데 이제 여왕개미한테 잔소리 듣다니. 어휴, 어, 어, 비와. 으. 친구야, 넌 비 오는 게 좋구나. 하하하하. 우리 개미들은 비를 맞으면 등허리도 아프고 팔도 부러질 것 같은데 어떻게 그렇게 신나게 놀 수가 있지? 흐, 나 다시 돌아가고 싶어. 다음부터는 개미들 안 잡아올 테니까 제발 돌아가고 싶다. <laughs> 그리고 너희가 이렇게 힘들게 일하는지도 몰랐어. <laughs> 여러분, 제가 다시 레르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? 저를 응원해주세요. 응원해주신다면 구독 버튼 꾹꾹 눌러주세요. 근데 개미 되니까 너무나 못생겼다. 하하하하. 얼굴까지 까맣게 될 필요는 없잖아. 아니, 딴 친구들은 다 하얗고 예쁜데 나만 까맣네. 후후. 어, 드디어 날이 밝았네. 일하러 가야겠지. 개미는 뚠뚠, 오늘도 뚠뚠 열심히 일을 하네. 뚠뚠. 에이, 모르겠다. 광합성이나 해야지. 허. 아니지. 이러다 사람들한테 밟히면 나 완전 더 납작해질 거야. 지금도 가뜩이나 납작한데. 후. 아, 그럼 먹이를 찾으러 가볼까? 으차, 으차. 한치 앞도 모르는 험한 이 세상. 개미도 뚠뚠, 배짱이도 뚠뚠, 알 수 없지만 뚠뚠, 그렇지만 오늘도 행복하다네. 허, 행복하긴 뭐가 행복해. 나 다시 돌아갈래. 흐흐.